안녕하세요. 현생수다로 돌아온 플랜제이입니다. 9월 2주차 예산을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미리 예산을 정리해 왔어요. 식비는 12만원. 지금 식비를 조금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간식비를 외식비로 빼보겠습니다. 3만원. 여기 간식비 포함. 그리고 생필품 2만원. 세탁소에 바지를 하나 맡겨놔서 그것도 비용이 들어갈 것 같고, 딱히 지금 살 거는 없는데 혹시 몰라서 예산을 잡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꾸민비는 없고, 건강비 2만원. 아이가 감기 기운도 좀 있고 발에 자꾸 상처가 나더라고요. 예전에 났던 상처인데 아물지를 않고 있어요. 약간 티눈처럼 보이는데 피부과를 한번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갈 타이밍을 못 잡고 있어요. 계속 뒤로 미루게 되더라고요. 아이도 무섭다고 자기 발 수술할까봐 너무 아플까봐 무섭다면서 자꾸 미루게 됩니다. 얼른 가야 되는데. 자동차비는 주유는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빼겠습니다. 없고, 건강비 2만원, 문화교육도 없는 걸로. 그래서 총 예산을 12만원, 3만원, 2만원, 2만원, 19만원으로 잡아보았습니다. 이번 주 일정이 뭐가 있는지도 봐야 되는데, 식비 이번 주말에 제가 친구들과 약속이 있습니다. <laughs> 자유부인이 되는 거죠. 자부라고 하나요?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였는데, 이게 여자들이 결혼을 하면 보통 주말에 그러니까 회사 생활을 안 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아이 학교에서 초등학생이니까 일찍 오기 때문에 평일에 약속을 잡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주말에 약속을 잡다 보니까 약속을 잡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왜냐면 각 가정의 그런 이벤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친구 여러 명이면 이날 안 돼, 이날 안 돼 그러다 보면 벌써 한 달이 훅 지나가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무슨 일이 생긴다 그러면 이제 또 파토가 나는 거죠. 그래서 여자들의 우정 쌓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회사 다니는 친구, 집에 가정일 하는 친구 이렇게 섞여 있으면 서로 스케줄 맞추기가 힘들어져요. 만약에 회사 생활을 다 하고 있다 그러면 오히려 저녁에 회식처럼 저녁에 만나면 오히려 그게 더 쉽거든요. 남편이 조금 일찍 퇴근을 해서 아이를 보면 되니까. 이렇게 섞여 있으면 서로 조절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참 안타까운 거죠. 여자들의 사회생활이 남자들처럼 그렇게 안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이미 세팅돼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모일 수가 없어요. 특히 출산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더 그렇죠. 거의 24시간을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 여자들은 모임이 없냐. 이게 어쩔 수가 없게 이렇게 모임이 없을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씁쓸한 거죠. 어떻게 보면. 별로 이런 거 신경 안 쓰시는 분은 상관없는데 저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마음이. 사람 만나는 걸 막 엄청 좋아하진 않지만 사회생활이 아예 없는 것도 조금 힘들더라고요. 반대로. 식비에서 12만 원. 1, 2, 3, 4, 5, 6, 7, 8, 9. 9만 원인데 3만 원이 모자라니까 다음 주에서 땡겨와야죠. 어쩔 수 없죠. 1, 2, 3만 원. 식비 12만 원, 외식비 3만 원, 생필품비에서 2만 원.
꾸민비는 없고 자동차비 없고 건강에서 2만원. 네, 이렇게 주간 바인더에 돈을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날이 선선해지니까 집안이 <laughs> 그지꼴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쟁터처럼 엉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버틸만 하더라고요. 청소할만 하더라고요. 저는 더운 거보다는 추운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몸에. 더우면 음식도 더 많이 생각나서 막 살도 찌고, 근데 오히려 춥거나 그러면 반대로 그렇게 먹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 안 들더라고요. 남들은 여름에 너무 더워서 힘들어가지고 음식을 더 안 먹게 된다는데 저는 오히려 그 반대인 것 같습니다. 식비 12만원, 외식비, 간식 3만원, 생필품 2만원, 그 다음 건강 2만원, 총 19만원. 이렇게 예산을 잡아보았고요. 돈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일에다 간식비를 따로 넣지 않고 뒤쪽으로 넣어줄게요. 일단 먼저 식비부터. 그리고 간식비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하반기가 9월이니까 하반기도 이제 3개월, 7, 8, 7월 때부터 하반기가 시작이니까 벌써 이제 3개월 차인데, <clears throat> 현금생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노트, 펜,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걸 좋아하실 것 같거든요. 저도 엄청 좋아해요. 사부작사부작 거리는 거 엄청 좋아하고. <laughs> 근데 꾸미는 건 잘 못하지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2026년 다이어리를 벌써 준비할 시기가 왔다라는 거죠. 벌써 이제 문구 다이어리 회사에서 2026년 노트 다이어리들 막 출시되고 있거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이번에 다이어리 노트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지게 되면서 알게 됐는데요. 빠르면 7월, 보통 8월 아니면 9월에 벌써 출시를 다 해서 preorder라든지 예약을 받고 아니면 출시를 딱 했을 때 그때부터 판매를 해서 구매를 이제 시작하더라고요. 제가 또 하나를 사면 엄청 <laughs> 약간 덕질에 덕후 기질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문구류 공부를 좀 했거든요. 도대체 뭐가 있나 했더니 유명한 게 엄청 많더라고요. 특히 일본 제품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도 좀 그런 제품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안타깝게도 잘 없더라고요. 일본에서 보면은 놀티도 있고, 놀티에서 나오는 페이젠도 있고, 그다음에 미도리, 호보니치, 고쿠요 이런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고 제품도 다양하고 정말 살 수밖에 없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쓰는 분들도 많고 종이 질도 좋고 뭔가 사용자들에게 맞게끔 쓸 수 있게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양지사? 되게 약간 어른들이 쓰는 <laughs> 뭐라 그럴까, 증권회사에 다녀야 될 것 같은 그런 수첩들. 딱히 기억에 남는 제품이 없는 것 같아요. 리운 노트, 가계부랑 다른 거 하나 쓰긴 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도 그래서 2026년 다이어리를 지금 조금 조금씩 구매를 하고 있어요. 셋업이라고 하죠. <laughs> 셋업을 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아직 도착을 안 한 노트들, 다이어리들이 있어가지고 나중에 한번 26년 다이어리 셋업 영상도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 현금생활 하시는 분들이라면 노트에 관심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같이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9월 2주차 예산도 이렇게 정리해 보고요.
2주차 일정이 뭐 있나? 남편 약속하고 제 약속 외에는 특별한 일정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일정이 없으면 또 중간에 생기기도 하는데 어쨌든 예산 안에 맞게 써야겠죠. <laughs> 노력해야겠죠. 그러면 이번 한 주도 예산 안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9월 2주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